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DDR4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램은 성능과 안정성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교체 가능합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피씨 업그레이드에 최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DDR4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업그레이드 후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. 쉽고 안전하게 설치하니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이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마이크론 Crucial DDR4 삼천이백 씨엘이십이 램은 안정성과 호환성이 뛰어나고 합리적인 가격에 고성능을 제공합니다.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효율적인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에센코어 KLEVV DDR4 십육 기가바이트 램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성능은 삼성 제품과 비슷하며 가격이 저렴합니다. Lifetime warranty로 에이에스 걱정도 덜하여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안정적인 성능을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DDR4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여 데스크탑 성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사양 작업에도 최적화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